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폰 다들 잘 쓰고 계시죠? 전화, 메시지, 게임, 뻔한 기능만 쓰고 있다면 당신은 스마트폰의 10%도 활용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하나로 디지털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진짜 꿀팁 기능 5가지를 엄선해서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첫 번째, AI 루틴입니다. 삼성 빅스비 루틴 써보신 분? 완전 신세계죠. 아침에 일어나면 자동으로 와이파이 켜지고 출근길엔 음악 앱이 실행되는 마법. 내 생활 패턴에 맞춰 스마트폰이 알아서 움직여주니 이보다 더 편할 순 없겠죠. 2025년 최신 AI는 더 똑똑해져서 이제 퇴근하면 알아서 조명도 켜준대요. 세상에. 두 번째, 화면 분할 멀티태스킹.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입니다. 유튜브 보면서 친구한테 카톡하고 웹서핑하면서 이메일 확인하고 동시에 여러 앱을 띄워놓고 작업할 수 있으니 시간 절약은 기본, 생산성이 쭉쭉 올라갑니다. 시험 삼아 지금 바로 해보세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개인정보 보호 이제 걱정 끝. 프라이버 스페이스 2.0 모르셨죠? 안드로이드 폰에 숨겨진 비밀 공간인데 여기에 앱 사진, 심지어 검색 기록까지 싹 숨길 수 있습니다. 딴 사람이 내 폰 몰래 봐도 절대 알 수 없어요. 후후, 이제 안심하고 폰 맡기세요. 네 번째, 배터리 더 이상 광탈은 없다. AI 기반 배터리 관리 덕분인데요. 내가 주로 쓰는 앱만 집중적으로 관리해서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해줍니다. 밤새 켜놔도 끄떡없고 급할 땐 초고속 충전으로 15분 만에 완충. 보조 배터리 이제 안녕. 마지막, 건강까지 챙겨주는 스마트폰 봤어. AI 기반 수면 분석 기능인데요. 잠자는 동안 뒤척임 횟수, 심박수, 심지어 코골이까지 분석해서 알려줍니다. 숙면을 위한 맞춤 솔루션까지 제공해주니 스마트폰 없이는 이제 잠도 못 자겠어요. 자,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기능 어떠셨나요? 스마트폰 이제 단순한 기기가 아니라 우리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비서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써먹어보시고 디지털 세상 제대로 정복해보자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